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11월 19일 화요일입니다. <clears throat> 지금 이제 장중에 움직이는 종목들은 제가 뭐 여러분들한테 뭐 드리고 싶지 않아서 안 드리는 게 아니고, 그건 아침에 이제 시장이 딱 들어섰을 때 수급이 들어오는 쪽을 볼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가 여기서 올려드리는 종목들은 어떠냐면은 조금 여러분들께서 관찰하고, 그죠? 요렇게 하면 한두 박자가 하면은 좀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애들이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보면은 뭐 그죠? 이런 데서 대박이 나죠. 대박이 날 수 있습니다. 여기 다 있는 그런 다 지금 시장에 움직이는 종목들이니까 그런 부분들을 좀 여러분들께서 타점을 잘 잡아야 된단 말이에요. 투자 금액이 한정돼 있으신 분은 그러면 한정돼 있지 않다 하시는 분은 그냥 딱 보고 자기가 좀 사놨다가, 그죠? 파동 탁 나오면 이익 실현하고 이렇게 하시면 되거든요. 이 주식하는 데 있어서 다 이 인생도 그렇고 뭐든지 다 이렇게 고비가 있습니다. 어떤 고비가 있느냐면 그 과정을 뛰어넘어야 되는 고비가 있다고요. 저는 아침마다 이제 왕복 5km죠. 왕복 5km 중에서 1km는 동백섬을 한 바퀴 돌거든요. 그 동백섬이 딱 1km라고 한 바퀴 돌면은 그 라인이 딱딱 그려져 있어요. 거기서 가장 고비가 어디냐면은 그 조선비치에서 올라가는 그 300m가 고비라고. 그게 약간 오르막이란 말이에요. 거기서 엄청나게 많이 갈등을 하거든요. 매일. 아, 여기서 그만 뛸까? 그죠? 힘드니까. 여기 오르막이니까. 내려올 때는 아주 쉬워요. 근데 그 고비를 지금 계속 제가 이겨나가고 있다고. 이겨나가고 있으니까 100m를 뛸 사람이 100m도 못 뛰었던 사람이 한 번도 안 쉬고 지금 이제 1km를 한 7분 만에 뛰거든요. 빨리 뛰는 건 아니지. 아니지만 이제 그 페이스를 조절하면서. 거기서 제가 이제 왜 그걸 극복하게 됐느냐. 그 극복은 그 300m를 극복할 때 기존 내가 했던 것보다 더 세게 한번 탁 해봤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느냐. 아, 그게 아무것도 아니야. 예. 그 말 이해되십니까? 여러분들도 이 부분에 어떤 과정이 있어. 그 과정을 어떻게 해야 되냐면 한번 세게 한번 팍 해봐야 되는 거야. 그럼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하고 있던 그런 어떤 투자 매매 방법에서 한번 팍 바꿔보는 거예요. 어떻게? 막 이놈이 안 가면 이놈을 막 팍 쳐가지고 이놈을 빨리 가는 놈을 팍 해본다든지, 이런 여러분들 나름대로의 그런 어떤 과도기가 조금 필요해요. 예. 아니면 좀 과감하게 탁 한번 해본다든지, 그동안 너무 뭐 쫄아서 그랬다든지, 매 100주만 샀는데 뭐 한번 500주, 1000주를 사본다든지 뭐 이런 거 있잖아. 그죠? 그런 여러분들의 변화가 필요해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제가 그랬잖아. 그죠? 여러분들을 위한 그런 어떤 리딩을 하고 있으니까 이거 절대, 그죠? 11월 30일이니까 다음 주 이제, 그죠? 되면 이제 끝나네. 하여튼 잘 활용을 하시고.
지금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번 지금 미국 시장은 어떠냐면은, 죄송합니다. 지금 미국 시장이 어떠냐면은, 잠깐만요. 이게 왜 이러지? 미국 시장이, 죄송합니다. 예. 이걸 한눈에 볼 수가 있죠. 그죠? 그럼 엔비디아는 안 좋고 뭐는 좋아요? 테슬라는 좋지요. 이 지금 색깔이 우리랑 반대거든요. 미국 시장은. 그러면 지금 테슬라가 왜 잘 나가느냐? 지금 뭐 공동 <laughs> 대통령이다. 그죠? <laughs> 이렇게 지금 주변 사람들이 이제 불만을 가질 정도로 지금 머스크가 조금 설치죠. 그죠? 그게 제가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이 뭡니까? 태양은 두 개가 뜰 수가 없거든요. 예. 항상 한 입에 있는 혀도 물리기 마련이지. 지금은 뭐 1등 공신이다 뭐 하지만은 마찰이 생기게 돼 있다고. 예. 그리고 또 왜 이 정치라는 것이, 그죠? 물론 젊은 사람들이 하면 좋지만은 왜 나이 든 사람들이 하느냐면은 젊은 사람들이 좋은 점은 있어. 나이 든 사람들이 좋은 점이 있어요. 나이 든 사람들 어떠냐면은 포옹을 할 수가 있거든. 그러니까 나쁘게 표현할 수도, 그걸 나쁘게 들을 수도 있겠지만은, 그죠? 협치를 할 수가 있는 어떤 그런 뭡니까? 능력이 있지만 젊은 사람들은 어떠냐면은 결단력이 그냥 딱 무 자르듯이 딱 아니면 아니고 이런 어떤 그게 좋을 수도 있어요. 좋을 수도 있는데 때로는 어떠냐면은 불협화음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지금 보면 트럼프의 전부 행동대장들이 다 누구냐? 다 그거잖아요. 어제 보건복지부 장관도 그죠? 케네디가의 그 케네디 아들이잖아. 아들. 그죠? 걔도 지금 보면 걔의 얘기가 한번 나오면서 어떻게 됐습니까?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 그 얘기가 보건복지부 장관이 뭐 백신에 대한 그죠? 회의론자 이러니까 뭐 갑자기 반영이 되고 이런데 국방부 장관도 그렇고 그죠? 법무부 장관도 그렇고 다 지금 보면은 그래서 이제 과연 이 미국이 어디로 갈 건가 이런 것도 좀 약간 question mark가 있어요. 예. 지금 너무 이제 머스크가 설쳐서 하니까. 그래서 지금 테슬라가 지금 난리를 치고 있다 이거죠. 엔비디아는 뭐 그하고 그죠? 그러면 우리는 이제 뭘 활용하느냐? 이거 활용하면 돼요. 예. 그럼 이 지금 테슬라가 움직이면은 지금 뭐 2차 전지 같은 경우는 보조금을 지급하지 않는다 뭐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죠?
자율주행 쪽으로 지금 이 테슬라가 꿈꾸는 게 뭐냐면 전 지역, 그죠? 전 지역에, 미국 전 지역에 자율주행을 꿈꾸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제도 보면은 자율주행 관련한 종목들 제가 어제 얘기 올려드렸잖아요. 지금 보면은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제가 시장의 주도주의를 올려드리잖아요. 이런 거를 갖다가 너무 우습게 보는 거예요. 이게 지금 수급이기 때문에 여기서 여러분들께서 트레이딩 방법을 찾으면은 다른 데서 복잡한 거 찾을 필요가 없이 여기서 수익 구조가 형성이 됩니다. 근데 이런 거를 또 잘 안 봐요. 지금 시장의 주도주가 내가 뭐랬어요? 바이오의 HLB하고 지금 자율주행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럼 여기에서 여러분들께서 좀 그걸 할 생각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 다른 데서 자꾸 찾으려고 하는 거예요. 이 지금 제가 특집을 올려드릴 때 이런 것들은 어떤 말에 의해서 움직이는 군단이고 저런 것들은 지금 현재 이번 주 시장 주도주란 말이에요. 그러면 지금 대표적으로 지금 보면은 자율주행 쪽에서는 어제 SOS랩이 상한가를 쳤습니다. SOS랩이. 그죠? 뭐가 많이 움직였습니까? YJ링크가 움직였는데 지금 뭐예요? SOS랩. 어제 또 뭐 프론티어 이런 걸 봐야 된단 말이에요. 라이콘, 뭐 자이걸, 라닉스 뭐 이런 거 있잖아. 그죠? 이런 쪽으로 프론티어 이런 쪽으로 좀 여러분들께서 봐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지금 보면은 방금 전에 뉴스 나왔던 걸 보면은 그 이스라엘하고 하마스가 뭐 휴전 협의를 한다 해가지고 뭐 19일 날 오늘입니까? 뭐 레바논에서 뭐 어쩌고 저쩌고 이런 얘기들이 아까 나왔잖아요. 여기 보면은 아까 여기 아까 기사가 떴단 말이에요. 보면. 그러면 이런 네, 그죠? 이거 공수맹민 아니고 아까 요런 부분들이 나오면서 물론 이거 재건 이쪽은 그 어딥니까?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와의 어떤 그런 부분들도 있지만 또 이런 것들도 먹혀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그 지금 SY 스틸텍이라든지, 그죠? SG라든지, 그죠? SY라든지, 현대에버다임이라든지 뭐가 될지는 모르죠. 다산 네트워크스, 그린보이, 다스코, 데모, 히림, TIM 전부 다 차트가 어때요? 살아있잖아. 그죠? 그럼 여기에서 관심창에 두고 이런 애들이 어떤 애가 오늘 시장을 주도하고 거래량에 쏠리는가 이걸 봐야 되겠죠. 그럼 지금 오늘 여러분들께서는 미리 좀 이렇게, 그죠? 좀 관심 있게 볼 만한 것들은 재건, 그죠? 자율주행, 만약에 조정을 본다든지 이러면, 그죠? 내가 예를 들어서 나는 오늘 수급이 붙은 애들이 어떤 애를 찾을 능력이 없다면 이런 지금 현재 테마가 있는 이런 거에서 눌림을 어떻게 주는가. 그 다음에 지금 뭡니까? 정치. 지금 보면은 25일 다음 주죠. 그죠? 다음 주에 이제 어떤 공판이 나오느냐에 따라서 지금 보면은, 아이고.
움직이고 있는 게 뭐냐면 지금 이 윈하이텍 같은 경우는 재건 쪽도 하지만 또 약간 대선, 그죠? 지금 PM 풍년, 그죠? SG 글로벌, 그죠? 이런 뭐 동양, 국영 GNM, 대상홀딩스, 화천기계 이런 것들이 어떻게 움직이는가? 이런 거. 이 지금 동신건설이나 에이텍 이런 건 어때요? 그냥 요거는 보기로. 얘들은 지금 어떻게 됩니까? 민주당 대표가 안 좋으면 안 좋을수록 더 땅굴을 파고가는. 만약에 좋아지면 어떻게 돼요? 갑자기 팍 이래 되는. 그게 이제 관찰 대상인 거예요. 요런 쪽이라든지. 그 외에도 제가 말씀드렸던 오늘 이제 비트코인이 좀 그죠 또 상승했으니까 얘네들은 보유하고 계신 분들의 영역이죠. 그러니까 미리 이제 선취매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아침에 막 붙을 때 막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미리 선취매가 되고 비트코인이 상승하고 이러면은 시장에서 받아주면은 이익 실현하고 뭐 또 밀리면 어떻게 하고 이런 전략. 그 다음에 양자 쪽도 지금 보면 그림이 아주 잘 그려져 있거든요. 엑스게이트, KCS, 우리로. 이런 것들도 다 뭡니까? 미리 보유를 하고 있다가 어떤 얘기들이 나왔을 때 딱 던지는 전략이란 말이에요. 그 미중 갈등, 지금 이건 마찬가지잖아. 삼화전자, 유니온, 그죠? 유니온 머티리얼, 동국 RNS, 티플렉스 이런 것들이 다 뭐냐? 이렇게 지수가 졸졸졸 내려가, 그죠? 내려가면 그냥 가만히 보라고. 이런 것들 다 이래 졸졸졸졸. 이래 내려가면 빵 뜬단 말이에요. 이게 막 쭉쭉쭉쭉쭉 이래 떨어지는 게 아니거든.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서는 뭐 다른 거 필요 없고 제가 말씀드렸던, 그죠? 그런 위주의 종목들을 조금 선취매, 그죠? 이제 그 어떤 종목을 할 거냐, 그건 봐야 되겠죠. 그리고 오늘 이제 좀 수급에 의해서 움직일 애들은 뭐예요? HLB 제약. 이거는 오늘 여진이 있기 때문에 HLB 생명과학 이런 애들이 오늘 움직일 거라고. HLB. 요런 거는 기술적으로, 그죠? 여러분들이 타점을 잘 잡아서 이제 여진이죠, 여진. 아무래도 뭐 HLB 제약이 상한가를 갔으니까, 그죠? 이런 애들이 오늘 단기적인 흐름이 된단 말이에요. 얼마의 수익 구조를 형성하더라도 저런 부분에서 여러분들께서 찾아야 된다는 거죠. 이런데 이런 것들이 단기, 루니 이런 것들이 단기가 된단 말이에요. 이런 지금 HLB나 루닛이나 이런 것들은 지금 단기가 된다고. 오늘 그런 어떤 수급이 형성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서 뭘 해야 되느냐. 그리고 또 지금 보면은 스페이스X사의 뭐 우주선, 그죠? 그와 관련해서는 또 지금 보면 오늘 아주 아이비가 또 이제 오늘 어떻게 움직일 거냐. 미래에셋 벤처. 다 이제 관심사 있는 거 다잖아. 그죠? 한글과 컴퓨터, 뭐, 그죠? 루미르, 뭐, AP 위성, 뭐, 이렇게 쭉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지금 보면은 건설 쪽에 범량, 금량 이런 것들이 어제 하루 거래정지 되고 나서 오늘 또 어떻게 움직이느냐. 이화공영, 뭐, 일성건설, 남광토. 다 이렇게 다 움직인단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많이 움직이는 거를 여러분이 다 살 수가 있겠느냐 이거죠. 그게 볼 줄 알아야 된단 말이에요. 제가 종목을 다 드리면 드린다고 해서, 그죠? 여러분 이걸 다 살 수가 있느냐 말이에요. 그럼 저희들은 오늘 어떻게 하느냐? 이제 오늘 뭐 여진 쪽에 강한 종목들이 뭐가 있느냐 보고, 그죠? 지금 이렇게 오늘 지금 움직이진 않지만 지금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그런 종목들이 어떻게 눌림을 하고 그게 아직 누가 살아있느냐, 그죠? 그런 걸 체크하고 그 중에서 어떤 특정 종목을 선택하고 뭐 요렇게 트레이딩을 하는 겁니다. 어렵진 않습니다. 그래서 뭐 그런 부분들이 어려우신 분들은 뭐 언제든지 여기 오시면 되고, 그죠? 함부로 할 종목은 절대 아니라는 거. 여러분들이 여러분 마음대로 사고 팔고 해서 수익이 나는 그런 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조금 배우시면은 좀 도움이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께서 성공 투자하시고 마치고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